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5월 27일 금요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자, 6일 지방선거 정말 이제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벌써 사전투표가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또 후보들의 막판 선거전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이 후보자들의 배우자와 함께 후보의 여러 가지 인간적인 면모, 또 정말 수십 년 동안 지켜봤던 후보자의 모습들, 고민들 저희가 또 이야기를 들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요, 이 더불어민주당의 이광재 이 도지사 후보 배우자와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 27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네, 6일 지방선거 벌써 오늘부터 사전투표가 시작되었고요. 이제 선거운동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후보들이 열띤 유세도 이어지고 있는데 역시 후보들 못지않게 바쁘고 함께 또 힘을 들이고 있는 분들이 또 배우자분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은 이 더불어민주당의 강원도지사 후보죠. 이광재 후보, 이 배우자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우리 이정숙 배우자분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그 자기소개 좀 해주시고요. 우리 또 유권자 여러분들, 시민들에게 좀 인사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강원도지사 출마한 이광재 후보의 한 사람 이정숙입니다. 이렇게 방송으로 유권자들 뵙게 돼서 반가워요.
<laughs> 알겠습니다. 원래 고향이 부산이시죠?
부산입니다.
예, 이 말투가 아주 <laughs> 그대로 안 물어봐도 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이것도 여쭤봐야겠네요. 이제 지역을 이야기했으니까. 부산에서 나고 자라셨는데, 우리 또 이광재 후보는 또 강원도에서 나고 자라지 않습니까?
네.
두 분이 어떻게 만나셨나요?
제가 부산의 작은 신문사에서 근무를 할 때 서울의 정치부에 출입하게 되었어요.
네. 어허, 예.
그때 저는 정치부 출입 기자였고 이광재 후보는 노무현 대통령의 국회의원 보좌관이었습니다.
예.
대학 동문이고요.
어허.
학교 다닐 때 알았던 건 아닌데 제가 정치권에 있는 제 친구에게 제가 정치부에 오게 되었다고 인사를 갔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광재 만나봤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직 못 만나봤다 이렇게 하니까 야권 제 취재 파트가 야권이었었는데 야권을 다니면서 어렵게 취재할 거 없다.
네.
광재만 만나보면 다 해결할 수 있다. 모든 정보가 거기에 모인다. 이렇게 소개를 하더라고요.
예.
그것이 인연이 되어서 제가 그 방에 자주 출입하게 되었고 대학 동문이다 보니까 좀 친하게 지내게 된 거죠.
네. 연대를 나오셨군요. 예.
예, 저도 연세대학 나왔습니다.
예. 기자와 이제 취재원으로 이제 처음 만난 건데, 대학도 후배이긴 합니다만은, 이제 그 취재를 하면서 이제 처음 인간적으로 이제 알게 된 거고요.
네. 네.
그때가 나이가 이제 연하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우리 이 후보가요. 어떻게 되십니까?
예, 대학은 한 해 후배이고,
네.
나이는 2살 차이입니다.
예.
제가 28이었고, 이 후보가 26살이었어요.
어허. 그때가 그러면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 청문회 스타로 막 떠오른 직후라고 봐야 됩니까?
네, 초선 의원이셨죠.
그리고 후배인데, 대학 후배인데 어떤 점이 이렇게 매력을 느끼셔서 또 <laughs> 이게
굉장히 총명하더라고요.
어허.
뭐를 물어봐도 다 그때가 3당 합당 직후에 꼬마 민주당이었을 때고, 네, 그리고 이제 재야도 넓게 아직까지 정치권으로 존재하고 있을 때였는데, 이런저런 사정에 대해서 너무 박식하게 알고 있었고, 그것이 굉장히 저는 매력이 있었어요.
이제 고생길 시작했을 때군요. <laughs> 예. 네.
네,
좋은 취재원이었는데, 그것이 또 나중에 매력으로 느껴지고, 누가 먼저 좀 사귀자고 했습니까?
네, 네.
너무 오래전이라 <laughs> 기억이 있죠.
아, 예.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여쭤보는 게 사실 그 한때 이제 아까 들어보니까 2, 3년대 이제 결혼하셨다고 했는데 이제 떠오르는 그 청문회 스타였지만은 또 그 뒤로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정말 또 노무현 대통령의 선거가 계속해서 실패하고 또 그 뒤에서 보좌를 계속하면서 많은 정말 고생들 했고요. 또 그 과정을 다 지켜보고 같이 겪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면에서 이제 여쭤본 겁니다만은 고생길이 시작되었었고요.
예, 고생길이 시작이었죠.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30대 후반에 국정상황실장이 되고요. 또 국회의원이 되고 40대 초중반에 이 도지사까지 이제 되었습니다만 그때만 하더라도 정말 고생 끝에 낙이다. 정말 이제 뭐 탄탄대로만 갈 것 같다라고 봤었는데 다른 거 아시겠습니다만은 2010년도에 이 도지사에 당선이 되었고 그 뒤로 제대로 그 업무를 수행하지도 못하고 6, 7개월 뒤에 대법원 판결이 나오면서 이제 그 중도 사퇴를 하게 된 거 아니었습니까?
네.
그때 좀 많은 분들이 회자가 되는 것이 우리 그 배우자님의 그때 최문순 후보 개소식이었나요? 거기서 눈물의 축사 <laughs> 좀 많이들 회자가 되고 있는데 그때 심정이 어떠셨습니까?
네. 네. 사실은 이제 대부분의 분들은 강원도지사 상실만 이 후보의 시련이라고 기억하시는데, 참여정부 시절에서도 계속 검찰에 타겟이 되고 조사를 받고 하는 과정들이 계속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 중요한 국가 직책들을 맡다 보니까 여당인 참여정부 시절이든 야당인 이명박 정부 시절이든 정치적으로 반대쪽에 있는 분들로부터 타겟이 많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후보는 누굴 비난하거나 탓을 하지 않고 그런 성품이 아니었고요. 근데 이제 억울하게 도지사직을 잃고도 그저 산길을 걷고 또 그러면서 이를 악물고 밤에 자고 일어나면 입안에 피가 가득한다든지 이런 그 시련의 시간들이 많이 이제 있었죠.
네.
어떻게 정치를 해오고 본인이 어떤 각오를 가지고 사는 사람인지를 제가 옆에서 늘 지켜봐왔기 때문에 그 억울함이라는 것은 제가 똑같이 느낄 수 있었고, 그래서 최문순 지사님 그 개소식에서 그렇게 이제 막 눈물을 <laughs> 흘리며 축사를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 보궐선거로 당선되었던 분이 벌써 3선을 하고 이번에 또 이광재 후보가 다시 또 이제 이 바톤을 받기 위해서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10년이면 정말 강산이 변한다고 하는데 그런 또 시간이 흘렀습니다. 많은 또 사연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 좀 여쭤볼까 말까 했었는데 2010년도 당시에 우리 그 배우자님이 직접 이 보궐선거 후보로 나오는 게 어떻겠냐라는 또 권유도 많이 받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좀 그때 살짝 고민을 하셨었다고요?
네, 저희 지지자들께서 이제 같이 아마 의논한 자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 자리에서 이제 억울하니까 저라도 나와야 된다라는 요구가 있었고, 저는 살짝 그분들의 또 상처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지지자들의 상처들을 치유하는 역할을 하고 싶었어요.
네. 네.
그래서 잠깐 고민을 했긴 한 건 사실이죠.
네.
그랬는데 이광재 후보에게 그리고 강원도 전체에게 도움이 되는 결정은 아닐 거라는 판단이 서서 그때 저도 불출마 성명까지를 냈었죠, 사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만큼 지금 현재 이광재 후보와 또 배우자분들은 그때 당시에 여러 가지 정황과 또 판결 내용 또 수사 내용에 대해서 좀 납득하기 힘든 상황이었다. 자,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10년 동안, 9년이군요. 이제 1년 전이 사면복권 되었었으니까요. 힘들게 힘들게 총선에 나와서 10년 만에 어떻게 보면 명예회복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원주에서 이제 선택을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2년 만에 또다시 이제 그 사퇴를 하고 도지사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구도가 이렇게 썩 유리한 상황도 아닙니다만은 좀 고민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또 그 고민의 여러 가지 과정들을 다 옆에서 지켜보셨고요.
네.
그 과정이 어땠습니까?
제가 그동안 살면서 이 후보가 정치적 결단을 하는데 그렇게 깊게 고민하는 모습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일단 원주 시민들께 굉장히 죄송한 마음 한편, 그다음에 강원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고민의 한편, 이 두 개가 굉장히 팽팽했던 것 같고요.
네. 네.
이제 후보가 출마를 결심하게 된 계기는 어떤 나이 드신 이제 여론을 쭉 듣는 과정에서 어떤 나이 드신 어른께서 강원도 산골엔 아기가 한 명도 태어나지 않고 망가져 가는데 국회의원 배지만 달고 있으면 뭐하냐. 강원도를 살려야 하지 않느냐. 그게 정치 아니냐고 하셨다고 해요.
네.
그래서 후보가 아, 내가 강원도를 사랑하나? 나 자신을 던질 각오가 되어 있는가를 스스로 묻게 되었답니다.
네.
그러니까 도지사 출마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던 무렵에 서재에 있는 노무현 대통령의 사진이 눈에 들어왔는데 노 대통령께서 지금 뭐 하는 거냐? 강원도를 사랑하면 운명을 걸어야 한다. 강원도를 사랑하면 두려울 게 없지 않느냐라고 하시는 것 같더랍니다.
네.
초심으로 돌아가는 결심을 한 것 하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권자로서 남편의 이런 결심을 지지를 하는 건 사실인데 물론 아내로서는 매우 좀 안쓰럽긴 하죠.
네. 안 말리셨습니까?
저는 말려서 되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했고요.
네.
저희가 강원도에 대한 빚이 있다는 게 늘 마음에 무겁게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지지하는 편이었습니다.
네. 자, 그런데 뭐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그런 고민 끝에 지금 여러 가지 각종 여론조사를 보면 추세가 좀 오차 범위 밖에서 좀 밀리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지난번에 있었던 대선이 강원도가 전체적으로 뭐 13%포인트 정도 이제 차이가 났었습니다만 거의 좀 비슷한 형국이 돼가고 있어요. 현재 이런 그 고민의 끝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좀 썩 유리한 정황은 아닌 이 현 상황 좀 어떻게 좀 판단을 하고 계십니까?
12년 전에 출마하셨을 때 이계진 후보와 더블 스코어로 지고 있었어요.
네.
그때에 비하면 지금도 훨씬 더 상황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 취임 직후라서 매우 불리한 조건인 거는 사실이지만 이광재라는 인물론으로 이 상황을 저는 돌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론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일은 결국은 당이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는 것이고 강원도에서 이광재만한 일꾼이 없다는 것을 강원도의 많은 분들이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선거의 분위기가 뜨면은 그것이 보다 더 많이 확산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하나 더 덧붙이고 싶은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랑도 잘 맞추어서 합리적으로 일을 풀어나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여당이 더 유리하고 야당이 더 유리한 게 아니라 어떻게 국가 운영을 하는가, 강원도를 발전시키는 아이디어와 열정이 얼마나 더 있는가, 그 경험이 있는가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전혀 불리한 후보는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죠.
알겠습니다. 우리 최근에 이 언론사에서 이광재 후보와 김진태 후보 이제 MBTI를 이제 검사를 이제 했었는데 혹시 아십니까?
네. 아, 그거는 모릅니다.
ENTJ가 나왔어요. ENTJ가 나왔는데 보니까 <laughs> 대담한 통솔자, 그리고 외형과 직관, 사고, 판단형 분류.
네네.
그러니까 어떤 리더십을 갖추고 이런 거 선출직에 도전하기에는 최적의 형이라고 하는데 보니까 부정적인 결과도 낙관적이라고 <laughs> 이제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두 분 다 좀 낙관적이십니까?
낙관적이죠. 그러니까 나중에 말할 기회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후보가 가정에서 이때까지 화를 낸 적이 없어요. 애들에게도 목소리를 높여서 혼을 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그 상황을 그 다음 스텝, 우리는 이제 어떤 것들이 오면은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잖아요.
네.
근데 이 후보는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는 거는 삭히고 그 다음 스텝을 항상 바깥으로 표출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모든 것들이 긍정적으로 돌아가게 하는 힘이 굉장히 큰 사람이죠.
네. 본인도 우리 배우자님도 그런 부분들을 인정하고 또 함께 또 이제 발을 맞춰가는 스타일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건데, 그런데 다 좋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강원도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개 권역, 춘천권, 원주권, 강릉권이지 않습니까?
네. 음.
아무래도 선거 전략상 원주권에서만큼은 우리 이 후보님이 좀 앞서 나가야 이 전반적으로 그 어떤 선거의 기본 이 베이스가 될 터인데 지금 원주권에서마도 좀 뒤지고 있는 걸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분석을 하시는 게 아까 저 이제 살짝 이야기했습니다만은 10년 만에 정말 그 총선에서 당선이라는 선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2년 만에 이것을 보궐선거를 치르게 하는 것은 이건 좀 아니지 않느냐라는 어떤 비판적인 인식도 상당히 많이 깔리지 않느냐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어찌되었건 굉장히 그 원주 시민들에게는 많이 죄송한 선택이죠. 그리고 보궐선거를 하는 것도 저희에겐 큰 부담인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이제 2년이라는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원주의 정치인으로 각인되기에는, 그리고 착 뿌리를 내기에도 짧은 시간이었던 거는 사실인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그 여론을 아직 이렇게 다 끌고 가는 데는 역부족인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후보가 아니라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다른 그 2년 전에 다른 후보가 국회의원이 되셨다고 하더라도 그분이 4년 8년 한 것보다 이광재 후보가 2년 동안 국회의원으로 있으면서 한 일이 더 많았다, 더 중요했다라는 것을 저는 원주 시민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죄송한 거는 분명한 일이지만 그때 출마하지 않았어야 되지 않았냐라는 생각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더 많은 일을 했기 때문에 중요한 것들이. 근데 일을 했는데 아직 예를 들어서 전철 문제라든지 박물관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결정은 되었는데 아직 진행이 안 되었기 때문에 원주 시민들께서는 이광재 국회의원이 한 일을 다 체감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태일 뿐이지 국회의원으로서 2년 동안 많은 일을 한 거는 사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 강원도지사 출마하면서 5가지의 이 요청사항을 또 민주당에 제안했었고요. 그중에 제일 첫 번째가 강원특별자치도의 국회 통과였는데 어제 법사위 통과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본회의가 이제 예정대로 열린다면은 이 강원특별자치도가 드디어 좀 출발선이 이제 서게 되는 겁니다만은 좀 감회가 좀 남다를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이 질문 드리지 않겠습니다. <laughs> 말씀하시겠어요? 예, 하시죠.
네.
예.
12년 전에 이 후보가 강원도지사를 해보니까 재정이 부족하고 규제가 많아서 일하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 한계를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후보가 출마 전에 강원특별자치도를 민주당에 요구한 거고, 오늘 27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할 예정인 거죠. 강원도에서 강원특별자치도로 바뀌면 강원도의 재정이 확대되고 개발 규제가 완화되고 기업 유치가 쉬워지는 겁니다.
강원특별자치도가 단순히 행정적 변화가 아니라 강원도에 살고 있는 강원도민의 삶에 변화를 줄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해요.
알겠습니다. 예.
특별자치도의 첫 번째 도지사로 일할 기회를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시간이 다 됐습니다. 좀 마지막으로 좀 못다 하신 말씀, 좀 나중에 좀 이 말만 꼭 했어야 되겠다 싶은 것이 있으면 간략하게 좀 마무리해 주시죠.
이광재 후보가 강원특별자치도의 첫 번째 도지사가 된다면 공약을 지키려고 정말 열심히 일할 겁니다. 의원 시절에도 선거 공약 이행률 강원도에서 1위였고 국정감사 우수 의원도 사관왕이었습니다. 변방에 머물러 있는 강원도를 누구도 넘보지 못할 강원도로 만들기 위해 열심히 일할 사람입니다. 강원도민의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효도하는 도지사, 일자리 경제도지사, 교육도지사, 사회복지사의 도지사가 될 것입니다.
네.
강원도가 발전할 수 있도록 이광재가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꼭 주십사 하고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할 말이 많은데 시간 한계상 여기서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네, 더불어민주당의 이광재 강원도 도지사 후보 배우자였죠. 이정숙 여사와 함께했습니다.
KBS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원주 오칠기 공예관이 체험 공간으로 재탄생해서 운영 중이라고 하는데 오늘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취인의 리포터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원주 옷부터 먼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원주 옷이 유명해지기 시작한 건 일제강점기 때인데요. 일본이 한반도 식민지화 전략으로 식생조사를 진행할 때 한반도 전역에 걸친 옷나무 실태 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원주 옷이 평안북도 태천 다음으로 뛰어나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일제는 당시에 원주 옷나무의 오치를 채취하기 위해서 칠 채취자들을 징용에 면제해줄 정도로 원주 옷 수탈에 총력을 기울였는데요. 이런 원주 옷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서 원주 옷칠 공예관이 생긴 지 벌써 21년이 지났는데 아직 잘 모르는 시민분들이 많습니다. 치악산 구룡사 입구 쪽에 위치해 있어서 시내에서는 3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는데요. 올해 공간 새단장에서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전시가 오는 7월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원주 57 공예관이죠. 김대중 관장 이야기 함께 들어볼까요?
지난 4월 18일부터 7월 19일까지 석 달 동안 이제 전시를 해요. 근데 여기에 이번에 전시되는 이 사진 자료, 유물들은 전부 처음으로, 국내에서 처음으로 공개되는 거예요. 다른 지역에는 없는 사진 자료들입니다. 아주 귀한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다른 도시에서 이 자료들 굉장히 지금 너무너무 욕심을 내고 있어요. 가져가려고. 지금 저희가 원주 572공예관에서 체험 프로그램은 이제 작년부터 하고 있는 게 국립공원 치악산 사무소하고 주말에 57 생활 소품, 예를 들면 57 도마, 57 주걱 이런 것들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네, 571 공예관 앞으로 운영 계획이 어떻습니까?
네, 원주 57공예관은 방문객들이 즐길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데요. 앞으로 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점점 확대할 계획입니다. 57 주걱 만들기와 같이 옷을 활용한 유용한 물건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고요. 또 원주 57공예관은 나전칠기를 비롯해서 100점이 넘는 57 공예 작품들을 소장하고 있는데요. 미술관으로 등록할 자격 요건도 갖춰져 있다고 하니까요. 원주 57 궁금하신 분들은 원주 57공예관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 아주 잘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추인의 리포터였고요. 자, 5월 27일 금요일에 함께했던 KBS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행복한 주말 휴일 보내시고요. 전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